모양이 정갈하지는 않지만 맛은 전혀 손색이 없는 못난이 농산물. 충청북도 농업기술원은 우리 지역의 못난이 농산물 소비 활성화를 위해 못난이 파프리카를 활용한 파프리카 혼합잼을 개발했습니다. 가정에서도 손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파프리카잼 같이 만들어 볼까요?
안녕하세요. 충청북도 농업기술원 식품자원팀 박재은 연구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비상품성 파프리카로 파프리카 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파프리카는 비상품성 파프리카인데요. 아무리 재배를 잘 하더라도 일정 부분은 모양이 이상한 못난이 파프리카가 항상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파프리카는 상품성과 비상품성으로 나뉠 때 모양으로 나뉘는데요. 이쁜 종 모양은 상품성이 있어서 잘 팔리고, 이렇게 못난이 파프리카는 영양 성분이 카로티노이드나 비타민C가 그대로인데도 불구하고 비상품성과로 분류되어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파프리카를 이용해 잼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잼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펙틴과 당, 산 이 세 가지 요소가 가장 중요한데요. 보통 저희는 가정에서 만들어 먹는 파프리카 잼을 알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대체를 해봤습니다. 일단 펙틴은 가장 많이 들어있는 과일 중에 하나가 감귤류도 있고 사과도 있는데, 저희는 그 펙틴을 대신해서 사과를 준비했고요. 당 대체로는 설탕, 그리고 산으로는 집에서 풋내 잡기를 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레몬즙과 레몬 농축액을 사용했습니다. 잼을 담을 병을 저온살균해 줍니다. 물을 끓여서 80도에서 100도씨가 될 때 병을 담아서 뚜껑을 닫고 30분 정도 살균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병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200g짜리 병으로 두세 병 정도 나올 양을 오늘 만들 건데요. 사과는 360g, 파프리카 360g, 설탕 360g, 그리고 유자청과 레몬즙을 각각 84g, 36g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사과는 세척 후에 씨를 발라서 믹서기에 갈릴 정도로 썰어 주시고요. 파프리카도 씨와 심을 제거해 주신 뒤에 믹서기에 갈릴 정도의 크기로 잘라줍니다. 믹서기에 사과와 파프리카 그리고 유자청을 넣어줍니다. 파프리카 잼을 만들 때 중요한 점은 파프리카에 피라핀이라고 하는 냄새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이 파프리카를 먹었을 때 호불호가 갈리는 그 향을 나게 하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그 성분을, 파프리카 풋내를 저감하기 위해서 저는 유자청을 지금 넣어주고 있고요. 유자청이 아니더라도 집에서 남아있는 레몬청, 자몬청 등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사과, 파프리카, 그리고 유자청을 갈은 물질을 냄비에 넣어주시고 센 불에 끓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설탕을 3번, 4번에 나눠서 녹여줍니다. 네, 사과 안에 있는 펙틴이라는 물질이 물과 열이랑 만나면 빠져나오게 되는데, 이때 산이랑 당을 만나게 되면은 젤화라고 젤리화가 돼서 꾸덕꾸덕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레몬즙은 45분 정도 졸인 후에 넣어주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새콤달콤한 잼을 만들기 위해서 새콤한 맛을 내는 레몬즙이 너무 일찍 넣으면 날아가서 달콤한 잼밖에 될 수 없기 때문에 완성되기 10분에서 15분 전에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설탕을 넣고 센 불에서 약한 불로 바꿔서 1시간 정도 졸여줍니다. 잼이 완성된 것 같으면 굴절 당도계를 이용해서 잼의 브릭스인 60에서 65도가 됐는지를 확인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집에서는 당도계가 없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숟가락으로 떨어뜨렸을 때 이 정도 점성이 되면 완성된 것입니다. 아니면 찬물 테스트라고 해서 컵에 찬물을 넣고 잼을 떨어뜨렸을 때 퍼지지 않고 그대로 땅에 떨어지면 잼이 완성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 졸여진 잼은 아까 살균한 병에 담아줍니다. 보통 상업잼은 1년에서 6개월 정도의 유통기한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저희는 가정용으로 만든 잼이기 때문에 개봉 전에는 3개월, 그리고 개봉 후에는 1, 2개월 이내에 드시는 것을 권장하고요. 혹시 개봉 후에 침이나 다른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 주시면 1, 2개월 동안 충분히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큰 병에 한꺼번에 담는 것보다는 작은 병에 소분해서 담아서 한 병씩 꺼내 드시는 것이 변질이 덜 되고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잼을 저온 살균해 줄 겁니다. 그래서 냄비에 물을 담아서 끓인 후에 잠깐 식혀 60도 정도가 되면 병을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 저온 살균을 20-30분 해주시면 됩니다. 저온 살균을 하는 이유는 보통 잼은 2, 3개월 정도 긴 기간을 두고 먹기 때문에 잼의 변질을 막기 위해서 저온 살균을 해줍니다. 오늘 이렇게 비상품성 파프리카를 가지고 잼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비상품성 파프리카는 단순히 모양이 이쁘지 않다는 이유로 비상품성으로 분류되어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맛과 영양성분 모두 상품성 과일과 다르지 않은 이 비상품성 파프리카를 가지고 가공을 해서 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파프리카 잼 만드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모두 가정에서 만들어 보시면 맛있고 새콤달콤한 파프리카 잼 드셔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